안녕하세요. 여행짱TV입니다. 벚꽃 엔딩을 보여준 경주 보문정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보이시죠? 꽃비가 내린 보문정의 모습입니다. 지난 3월 말에 다녀왔던 모습인데요. 천년고도 경주는 벚꽃으로 유명한 곳이지만 특히 보문정은 CNN에서도 선정된 한국에서 가봐야 할 아름다운 명소입니다. 벚꽃잎들이 떨어져 더욱 운치 있는 풍경을 보여주고 있는 보문정의 모습입니다. 정말 멋지지요? 보문정은 멋진 반영사진을 담기 위해 작가들이 찾는 명소입니다. 볼수록 너무나 멋진 풍경에 탄성이 나오고 벚꽃 명소 보문정 주변을 걸어 보겠습니다. 왜 보문정이 인기 있는 명소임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경주를 자주 찾는 저로서도 벚꽃으로 가득한 이곳 풍경은 처음이었습니다. 일찍 개화한 벚꽃들의 엔딩을 담으려는 여행객들의 부지런한 발걸음이 이어집니다. 보문정은 연못이 3개나 있는데요. 각각마다 매력이 넘쳐나는 색다른 풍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문정은 문화재가 아닙니다. 보문 관광단지 내에 있는 작은 공원입니다. 단지 벚꽃이 너무 아름다워 알려진 사진 명소인 곳입니다. 주변을 걷다 보면 잔잔한 연못 주변에서 힐링을 가득 느낄 수 있는데요.
아름다움을 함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풍경입니다. 정말 보문정을 찾는 보람을 느껴보게 됩니다. 보문정은 특히 야경이 너무나 멋진 곳이라고 하는데요. 또 다른 작은 연못에 다다랐습니다. 역시 매력적인 벚꽃 엔딩의 유혹을 느끼게 됩니다. 바람에 흩날리며 떨어지는 꽃잎들을 보게 되면서 보문정 최고의 포토존에 이르게 됩니다. 이런 풍경을 보노라면 가을 풍경이 그려줄 보문정의 모습 또한 상상이 가게 됩니다. 반영사진을 담기 제일 좋은 곳으로 유명한 곳이죠. 화사한 벚꽃과의 엔딩을 노래하면서 경주 보문정에서 마주한 벚꽃 여행. 가을이면 다시 찾고 싶은 이곳에 잠시 여행의 흔적을 남겨봅니다.